국제우주정거장에서 임무를 수행 중인 대원들이 화성에서 채취한 표본을 분석하던 중 미세한 단세포 생명체를 발견합니다. 이 생명체는 급속도로 성장하고 지능을 발휘해 대원들을 위협하죠. 그 생명체의 이름은 바로 캘빈입니다. 하지만 이런 존재가 현실에도 가능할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영화 속 상상과 실제 과학계의 외계 생명체 연구를 비교해보겠습니다. 영화 라이프에서 등장하는 캘빈은 단세포 생물로 시작하지만 빠르게 성장하며 모든 세포가 근육, 신경, 심지어 시각 기능까지 수행할 수 있는 독특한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캘빈은 높은 지능을 지니고 생존력이 강하며 위협적인 행동까지 보이죠. 하지만 이런 설정은 어디까지나 극적인 긴장감을 높이기 위한 장치일 뿐 실제 생물학적으로는 다소 과장된 상상에 가깝습니다. 실제 과학계에서는 영화처럼 지능적이고 공격적인 외계 생명체보다는 미생물 수준의 단순한 생명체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사의 화성 탐사 로버는 화성 표면의 토양과 암석을 분석해 과거 물의 흔적과 생명체의 가능성을 조사 중입니다. 또한 목성의 유로파나 토성의 엔셀라두스 같은 얼음 위성들에서는 내부 바다에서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환경을 찾고자 탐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죠. 영화 속에서는 화성 표본에서 단세포 생명체가 발견되고 이 생명체는 급격히 성장하며 높은 지능과 공격성을 보입니다. 반면 현실의 연구에서는 화성이나 유로파, 엔셀라두스 등에서 단순한 미생물 수준의 생명체 가능성을 탐사하고 있습니다. 영화에서는 인간과 생명체가 직접 충돌하는 긴박한 상황이 연출되지만 현실에서는 탐사 장비와 분석을 통해 간접적으로만 생명체의 흔적을 추적하고 있죠. 연구 접근법도 다릅니다. 영화는 극적 전개를 위해 빠른 진행을 택하지만 현실의 과학은 신중한 데이터 분석과 다학제적 접근으로 생명체의 존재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대다수 과학자들은 영화 속 캘빈처럼 지능적이고 공격적인 외계 생명체가 현실에 존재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화 같은 상상력은 대중의 관심을 끌고 과학적 호기심을 높이는 긍정적인 역할을 하죠. 영화 라이프는 외계 생명체와의 첫 접촉을 극적으로 그려내며 관객들에게 긴장감 넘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현실에서는 아직 외계 생명체의 존재가 확인된 적은 없지만 과학계는 그 가능성을 탐구하며 꾸준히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상과 현실의 차이를 이해하고 과학에 대한 호기심을 키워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 설명글 링크를 클릭하시면 더 상세한 과학 이야기를 보실 수 있어요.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Movie Fact Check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